안녕하세요. 지니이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번 알아두면 평생 써먹을 매콤한 멸치볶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멸치는 잔멸치로 180g, 두 주먹 반을 준비했고요. 매운 땡초, 청양고추 15개 준비했습니다. 마늘 20쪽 120g 준비했고요. 견과류를 저는 아몬드로 120g 준비했는데요. 호두나 땅콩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먼저 청양고추를 썰어 볼 건데 어슷어슷 너무 크지 않게 썰어주면 되겠네요. 여름철이나 가을철에 고추가 많이 나오고 가격이 쌀 때 많은 양을 냉동 보관하면서 필요할 때 꺼냈으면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마늘 15쪽은 큰 것은 3등분으로 썰어주고 작은 것은 2등분으로 모양이 일정하지 않게 등분 내서 썰어 놓아 주세요. 멸치 볶음을 시작합니다. 볶을 팬에 식용유 2스푼에서 3스푼 정도 적당량을 두르고 불이 달궈지면 썰어 놓은 청양고추와 마늘을 넣고 중불에서 4분 정도 볶아주세요. 이때 집안의 창문을 모두 열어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고추와 마늘이 숨이 죽고 맛있는 채소 기름이 됐을 때 약불로 줄이고 멸치를 넣고 견과류 아몬드도 넣어주세요. 1분 30초 정도 중불로 볶아주세요. 이어서 양념을 넣을 건데요. 무조건 불을 약불로 해놓고, 왜냐면 타면 안 되니까요. 맛술 1스푼 넣고 진간장 2스푼도 넣고 고춧가루 2.5스푼을 넣어주세요. 간장과 고춧가루 양은 취향껏 넣어주세요. 재료와 양념이 골고루 섞어지게 볶아주실게요. 3분에서 4분 정도 볶다가 불을 꺼주세요. 잠시 한 김 나가게 5분에서 10분 정도 두었다가 조청을 3스푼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뜨거울 때 물엿이나 조청을 넣으면 냉장 보관했을 때 서로 달라붙고 딱딱해지니까 꼭 미지근하게 조금 식었을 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 솔솔솔 뿌려서 섞어주면 자꾸자꾸 손이 가는 매콤한 멸치볶음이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매운 향이 많이 날아가서 생각보다 많이 맵진 않습니다. 밑반찬으로 강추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